장민호의 결혼식 내부. 겉으로 보았을 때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함과 웅장한 규모로 많은 이들을 압도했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그곳은 정교함과 따뜻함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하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는 감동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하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예술적으로 세심하게 꾸며진 장식들이었습니다. 길게 뻗은 생화 장식, 은은하게 빛나는 샹들리에 불빛, 그리고 잔잔하게 울려 퍼지는 음악은 로맨틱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 공간은 단순히 화려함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장민호와 그의 반려자가 함께 걸어온 사랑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본식 무대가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색조로 디자인된 그 무대는 마치 결혼식의 심장과도 같았으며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신성한 서약을 나누는 순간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주위를 둘러싼 하객석은 단정하게 배열되어 있어 엄숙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장 안에서 많은 이들을 감동시킨 것은 다름 아닌 진심 어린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유명 인사들과 수많은 하객들이 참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은 결코 멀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순간이 진실되고 따뜻한 미소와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장민호와 신부가 꽃길을 함께 걸어 나올 때 울려 퍼진 웃음과 박수 소리는 예식장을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결혼식 내부는 단순한 의식의 공간이 아니라 마치 살아 움직이는 한 편의 영화 같았습니다. 정성스럽게 꾸며진 만찬 테이블, 색색의 음식, 가족석에서 흘러내리는 행복의 눈물까지 모든 곳이 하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가장 잊지 못할 순간은 장민호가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아내에게 서약을 전한 장면이었습니다. 그 순간 공간 전체가 숨을 멈춘 듯 고요해졌다가 곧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폭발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인생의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다져온 진실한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결혼식의 내부는 단순히 화려함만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장민호의 진심을 고스란히 담아낸 공간이었으며 사랑이 존중받고 행복이 나누어지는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